부처님께서 맑은 새벽 연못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옆에 있던 안다는 고요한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항상 마음속에 이런 고민이 일어납니다. 겉으론 온화한 미소를 짓는 이도 속을 들여다보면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대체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연꽃잎 위에 고인 이슬 한 방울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안다야, 저 이슬이 맑아 보이지만 손에 쥐면 사라지고 만다. 사람의 겉모습도 그렇다. 겉으로 보이는 미소, 말투, 태도는 잠시뿐이다. 진짜 본성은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이 어려움 앞에서 어떤 질문을 받고 어떻게 대답하는가에 달려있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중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어떤 질문을 해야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난다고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연못에 돌 하나를 던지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질문은 바로 그 사람의 깊은 물속을 흔드는 질문이어야 한다. 그의 생각, 가치관, 마음속 중심을 건드리는 것이어야 한다. 그것을 물었을 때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처음엔 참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낯선 본성이 드러나는 사람, 혹은 반대로 딱딱하고 차가운 인상이라 멀리했지만 위기 속에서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사람. 이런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사람은 겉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겉을 넘어서 본질을 보는 눈을 갖기란 쉽지 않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그 사람의 본성을 정확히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사람의 본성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한 가지 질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질문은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녹아있고 수천 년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지혜입니다. 사람을 오래 사귀지 않아도 짧은 대화 속에서도 그 사람의 진심이 어떤지, 그 사람이 함께 가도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중심은 바로 그 방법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본성은 위기 속에서 그리고 중요한 선택 앞에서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려면 무엇을 원하느냐고 묻지 말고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느냐고 물어야 한다고 하셨지요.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은 누구나 말할 수 있지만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지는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이 아니면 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에서는 사람의 본성을 꿰뚫는 질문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이 드러나는지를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차근차근 풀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겉으론 친절하지만 믿기 어려운 사람, 아니면 무뚝뚝해 보여도 왠지 마음이 끌리는 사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사람의 본성은 어떤지 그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조용히 마음을 가다듬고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의 본성을 비추는 지혜의 길로 함께 걸어가 보시죠. 사람의 본성은 그가 무엇을 얻으려 하느냐보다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이 말이 오늘 이야기의 첫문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부처님께서 어떤 질문으로 사람의 본성을 들여다보셨는지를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속을 걷고 계셨습니다. 그날따라 하늘은 맑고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유난히 따스했습니다. 잠시 멈추어 앉은 부처님께서 나뭇잎 하나를 집어들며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본다면 너희는 무엇을 먼저 보느냐? 제자들은 저마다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초록빛입니다. 잎맥이 보입니다. 떨어질 준비를 하는 잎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사람도 마찬가지이다. 하나를 보더라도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진다. 그러니 사람을 판단할 때는 그가 말하는 것을 듣기 전에 그가 어떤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하는지를 잘 보아야 한다. 그때 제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어떤 질문을 던져야 그 사람의 본성이 진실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질문을 해보아라. 당신은 무엇을 위해 기꺼이 손해볼 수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사람은 자신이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는 것, 그리고 자신이 절대 놓지 않으려는 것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된다. 그리고 그 갈등을 대하는 태도야말로 그 사람의 본성이다. 실제로 사람에게 당신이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대부분은 준비된 대답을 합니다. 가족의 행복, 건강, 성공, 평화. 모두가 들으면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말이죠. 하지만 당신은 무엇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손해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사람의 얼굴에 순간적인 망설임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의 머릿속 계산이 시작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계산을 어떻게 끝맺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진심과 본심이 드러납니다. 한 비구가 있었는데 그는 언제나 부처님께 열심히 배우고 있었습니다. 말도 공손했고 행동도 단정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멀리했습니다. 그는 늘 자기 손해를 피하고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면 거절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동료 비구가 병들어 길가에 쓰러졌을 때 그는 조용히 피해버렸습니다. 나는 청결을 중시한다. 병이 옮을 수도 있으니 가까이 하지 말아야지. 그 말을 들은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깨끗한 옷을 입는다고 청결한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기꺼이 더러움을 감수할 때 진정한 마음의 청결이 드러나는 것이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 무엇을 위해 손해보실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랑이든 우정이든 직장이든 자신의 이익을 넘어서 진심으로 무언가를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대답 속에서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손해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반드시 말이 아닌 행동에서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깊은 성찰 속에서 드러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진심으로 지키려는 것이 무엇인지 보려면 그가 어떤 것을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지 물어보아라. 그 답 속에 진심이 담겨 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사람의 본성을 더 깊이 파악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물음에 대해, 그리고 그것을 통해 인연을 지켜낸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떠올려야 할 물음입니다. 그 여정으로 함께 가보시죠. 부처님께서 어느 날은 저녁 노을이 내려앉는 강가에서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셨습니다. 바람은 조용히 갈대를 흔들었고 새들은 하루를 마감하는 소리를 남기고 둥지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아까의 질문처럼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지를 묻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혹시 사람의 본성을 더 뚜렷하게 알 수 있는 다른 물음도 있을까요? 부처님은 강물에 비친 저녁 햇살을 바라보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물론이다. 그 사람의 본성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는 또 하나의 질문이 있다. 그것은 바로 누구의 기쁨이 나의 기쁨입니까? 하는 것이다. 제자들은 의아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과 있을 때는 따뜻해진다. 하지만 그 기쁨의 방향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의 결이 보인다. 자신의 성공, 자신의 칭찬, 자신의 이득이 기쁨인 사람도 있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도 있다. 그 차이가 바로 본성의 차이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예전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마가다국의 작은 마을에 수자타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이들보다 조금 느리고 말도 많지 않아 마을 사람들 사이에선 그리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마을의 가난한 아이들을 몰래 챙기고 남몰래 밥을 지어 이웃들에게 나눠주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축제가 열렸고 모두가 자신의 자식이 무대 위에 오르기를 바랐습니다. 수자타는 말없이 그 자리를 양보했고 자신이 돌보던 아이가 무대에 설 수 있도록 뒤에서 도왔습니다. 그 아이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수자타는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제야 그녀의 진심을 알게 되었고 그녀의 기쁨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닌 다른 이를 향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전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기쁨을 위해 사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 남의 기쁨을 보고 마음 깊이 웃을 수 있는 사람은 드물다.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자비를 가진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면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하고 판단할 때 그가 가진 학식이나 재산, 말솜씨를 먼저 보지는 않으시나요? 그러나 진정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려면 그가 기뻐하는 순간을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뻐하는지 아니면 남보다 앞서는 것에만 기뻐하는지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누가 행복할 때 진심으로 기쁘십니까? 이 질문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고 나는 내 자식이 잘 되는 것이 기쁘고 내 이웃이 건강한 것이 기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반면 누군가의 성공이 불편하게 느껴지고 다른 이의 기쁨이 곧 나의 손해처럼 여겨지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겉으론 웃고 있어도 그 마음속은 삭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기쁨에 진심으로 박수 칠 수 있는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 연꽃이 핀 사람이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제 사람의 본성을 드러내는 세 번째 질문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 질문은 그 사람이 위기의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보게 합니다. 자, 이제 그 지혜의 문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저녁 제자들과 함께 숲속에 작은 불빛 아래 둘러앉아 계셨습니다. 산짐승 소리가 들리고 나뭇잎 사이로 바람이 스치는 고요한 시간. 부처님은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평온할 때보다는 흔들릴 때 더 또렷이 드러난다. 특히 위기의 순간 자신의 이익과 타인의 고통이 부딪힐 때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다. 제자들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연기를 내며 타오르던 모닥불을 바라보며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바이샬리 왕국의 어느 성문 근처에 아르야라는 상인이 살았습니다.
그는 늘 온화한 얼굴을 하고 있었고 사람들 앞에서는 자비롭고 겸손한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해 성 안에 큰 전염병이 퍼지고 사람들이 사재기를 시작하자 아르야는 쌀과 약초를 혼자 몰래 창고에 숨겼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병든 이웃이 도움을 청하자 아르야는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 사실을 들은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자비는 내가 평안할 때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안할 때도 베풀 수 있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그가 평소에 했던 말보다 그가 어려울 때 보여준 행동이 그의 본성을 드러낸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만날 때 그 사람이 위기의 순간 어떤 결정을 하는지를 살펴본 적 있으신가요? 말은 참 그럴듯한데 정작 누군가 힘들어지면 조용히 자리를 피하는 사람, 도움을 준다고 해놓고 막상 손해가 따르자 뒤로 물러서는 사람, 이런 이들을 보신 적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이 질문을 던져보아라. 당신은 위기의 순간에 누구를 먼저 생각하십니까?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한다면 그는 아직 자신의 안위를 최우선으로 두는 사람이다. 하지만 그 순간 내 아내가, 내 이웃이, 내 제자가 괜찮을까? 이런 마음이 먼저 드는 사람이라면 그는 이미 자비의 뿌리를 내린 사람이다. 이 질문은 매우 조용하게 그러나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위기의 순간 사람은 참기 어렵습니다. 본능이 이기심으로 끌고 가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조차 누군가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는 믿고 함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한 비구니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마타라. 어느 날 수행을 떠난 길에서 큰 비가 쏟아졌고 작은 강이 불어나 다리를 끊었습니다. 그녀와 다른 수행자들은 길을 잃고 헤맸습니다. 모두가 두려움에 휩싸였을 때 마타라는 어린 수행자에게 자신의 외투를 벗어주며 말했습니다. 나는 추위에 익숙하니 괜찮습니다. 너는 젖으면 안 된다. 그 장면을 본 다른 수행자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몸은 떨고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따뜻했다. 그 순간 나는 인간의 마음이 이토록 따뜻할 수 있다는 걸 처음으로 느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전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따뜻한 사람은 추운 날 누군가에게 겉옷을 벗어주는 이다. 그리고 그 마음은 위기의 순간에만 드러난다. 여러분, 지금 곁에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한 번쯤 이런 물음을 던져보세요. 이 사람은 위기의 순간 과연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나는 누구를 먼저 떠올릴까? 이 질문은 우리에게 진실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본성은 순간의 선택 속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사람의 본성을 비추는 또 하나의 중요한 거울, 그가 분노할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참으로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에서 탁발을 마친 후 고요한 숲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햇살은 숲의 바닥에 따스하게 내려앉고 새들은 그늘 속에서 조용히 지저귀고 있었습니다. 그날 부처님은 평소보다 깊은 눈빛으로 제자들을 바라보며 물으셨습니다. 너희들은 분노한 사람을 본 적이 있느냐? 제자 중 한 명이 대답했습니다. 예, 부처님. 화를 내는 사람은 마치 얼굴이 달아오르고 눈빛이 흐려지며 말이 거칠어집니다. 옆에 있는 이들이 모두 움츠러들지요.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 분노의 순간이 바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때이다. 말을 고르고 표정을 다듬고 행동을 조심하는 것은 평온할 때나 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분노는 그 모든 가면을 벗겨낸다. 그래서 그가 화날 때 어떤 말을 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 밑바닥을 볼 수 있다. 부처님은 이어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수행자 사야는 본래 성격이 온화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늘 남에게 웃으며 인사했고 다툼을 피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가 아끼던 공양 그릇이 다른 제자에 의해 실수로 깨졌을 때 사야는 평소의 모습과 전혀 다르게 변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다룰 자격이 있느냐? 내가 나보다 더 큰 깨달음을 얻을 줄 알았는데 그저 겉모습만 그럴듯했구나. 그날 사야의 말은 칼날처럼 상대를 찔렀고 그 제자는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의 진실된 말은 그가 화가 났을 때 나온다. 그 말 속에는 억눌려 있던 생각과 감정, 그리고 숨겨둔 판단이 모두 드러난다. 화날 때 남을 찌르는 이는 평소에도 남을 향한 날을 세우고 있었던 것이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다정하다가 화가 났을 때 갑자기 돌변하며 가장 아픈 말을 던지는 사람. 그 사람이 평소에 감추고 있었던 진심이 순간적으로 입 밖으로 쏟아져 나오는 그 장면. 우리는 이럴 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분노했을 때 어떤 말을 하는가? 그 질문 하나로 그 사람의 본성이 얼마나 성숙한지, 얼마나 절제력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화가 나도 지금은 내가 흥분했으니 조금만 시간을 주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작은 실수에도 거친 말을 내뱉고 자신의 분노를 정당화합니다. 그는 아직 감정의 노예이고 자기 중심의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곧 거울이다. 그 사람이 품은 생각, 그가 쌓아온 마음 공부의 깊이, 그가 얼마나 자비를 닦아왔는지 모두 비춰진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사람은 기쁨 속에선 연기를 하지만 분노 속에선 진심을 숨기지 못한다. 여러분, 누군가를 가까이 두고 싶으시다면 그가 화날 때 어떤 사람으로 변하는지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는 화날 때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그 말이 정말 내가 원하는 관계를 망치고 있지는 않은가? 다음 이야기에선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마지막 물음, 그가 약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이 마지막 질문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평생 마음에 품어야 할 가장 근본적인 인성의 척도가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은 병든 노인을 돌보는 수행처에서 제자들과 함께 조용히 앉아 계셨습니다. 그날따라 공기는 무척이나 고요했고 노인의 숨소리만이 천천히 방 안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조용히 노인을 간병하며 하루를 보내고 있었고 그 모습을 바라보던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입을 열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그가 약한 존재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아야 한다. 힘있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앞에선 누구나 공손해지기 마련이다. 하지만 아무 힘없는 이, 도움이 필요하지만 아무것도 줄 수 없는 이에게 그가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가 그 사람의 본 모습이다. 그 말씀에 제자들은 숙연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어 과거에 있었던 한 장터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벵갈라의 큰 장터에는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제바카. 그는 장터에서 이름난 부자였고 늘 좋은 옷을 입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루는 거지 차림의 늙은 노파가 그의 가게 문 앞에 서서 남은 쌀이 있다면 조금만 주시겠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제바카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이런 몰골로 내 가게 앞에 서 있지 마시오. 장사가 안 되잖소. 그리고는 종업원에게 눈짓하여 그 노파를 밀어내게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어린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잠시 후 그 노파를 따라가 자신이 먹으려던 점심을 조용히 내밀었습니다. 그날 저녁 소년의 작은 행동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그 아이의 집으로 찾아와 음식을 나누어 주었고 그는 마을 전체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지만 자비를 선택했고 또 한 사람은 많은 것을 가졌지만 자비를 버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힘없는 자를 낮게 보는 이는 그 스스로 낮은 마음을 가진 자이다. 약한 이를 대하는 태도야말로 그 사람의 마음의 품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무심코 지나쳤던 사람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청소하시는 어르신, 길에서 조용히 물건을 파는 노인, 누군가에게 말을 걸고 싶어하는 외로운 이웃, 그들과 마주쳤을 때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그 사람은 나에게 어떤 이익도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 보일 이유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진심으로 따뜻한 눈빛을 주고 작은 친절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본성이 드러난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누군가를 무시하지 않겠다는 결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 속에 있는 존중의 태도는 작지만 강한 인격의 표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약한 이를 대할 때 그 사람의 가슴 깊이 품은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자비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태도에서 향기처럼 배어나는 것이다. 이제 우리는 네 가지 질문을 마주했습니다. 무엇을 위해 손해볼 수 있는가? 누구의 기쁨이 나의 기쁨인가? 위기의 순간 누구를 먼저 떠올리는가? 그리고 약한 이를 어떻게 대하는가? 이 네 가지는 말이 아닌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방송을 통해 어떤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지 조금은 감을 잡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질문들을 남에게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도 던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손해볼 수 있는가? 나는 누군가의 기쁨에 진심으로 박수칠 수 있는가? 위기 앞에서 나는 누구를 생각하는가? 내가 가장 약한 이를 대할 때 어떤 표정을 짓는가? 이 네 가지 질문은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고 여러분이 맺고 있는 인연들을 깊어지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 이 질문 앞에서 빛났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도 그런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본성은 말에 있지 않고 말 없는 순간에도 피어나는 향기처럼 그 사람의 태도에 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더 따뜻한 방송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